평범한, 유능한, 그리고 경영의 프로페셔널이 되고요. 또한 일반적으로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대인 스킬과 사고 스킬과 전문 스킬 안에서 사고 스킬과 유능한 비즈니스맨들이 가지고 있는 사고를 우리들은 전략적 사고라고 얘기합니다. 일반 평범한 사람들은 logical thinking, 논리적 사고를 하게 되고요. 경영 프로페셔널은 통찰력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러한 그 중간에 유능한 비즈니스맨들이 가지고 있는 이 전략적 사고, 이 전략적 사고는요, 이기는 사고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순하게 생각하지 말고 전략적으로 사고해봐. 야, 전략도 없이 어떻게 이기려고 생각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가지고 있는 자원들 중에서 선택하고 집중하고 강화시켜야 될 것은 무엇일까? 라고 하는 선택과 집중이야말로 우리들은 전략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무엇을 하지 않고 있는가? 왜 하는가? 또는 왜 하지 않는가에 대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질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실제적으로 느껴지고 바로 우리 앞에 있지만요, 미래는 우리가 잡을 수 없는 곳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확실하게 알 수 없고 그 결과를 예측하려고 노력을 한다. 그 노력해도 안다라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것. 결정을 내린다라는 것은 일종의 모험이 되는 미래와 직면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것이 전략의 본질입니다. 이 전략적 사고에 대한 위치를 우리들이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요. 한쪽은 리턴이라고 하는 성과와 한쪽은 리스크라고 하는 위험 부분들을 놓고 판단을 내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두 가지가 적은 사고를 우리들이 업무적 사고라고 얘기를 하고요. High return, high risk에 관련되어 있는 사고는 도박적 사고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중간에 미들의 위치에 놓여 있는 것을 우리들이 전략적 사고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업무적 사고라고 하는 부분들은 현재에 대한 문제와 내부적 지향 사고, 리스크를 회피하면서 작은 성과에 대한 확실한 효과를 기대하는 부분들입니다. 성장이 보장되는 사업 환경에서 맞는 게 바로 업무적 사고죠. 경쟁을 생각할 필요도 없는 폐쇄적 환경에 속합니다. 도박적 사고는 내기의 사고입니다. 현재 문제와 장래 문제, 운 또는 직감에 의존한 사고를 얘기를 합니다. 평균적 성과가 매우 낮고요. 성공에 대한 재현성 또한 매우 작습니다. 하지만 전략적 사고는 현상에 대한 부정형 사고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으면서 장래 문제, 외부 지향적 사고, 즉 고객과 자사와 경쟁사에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서 도전적인 risk taking적인 사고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장래 지속적인 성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우리들이 기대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 나가는 사고를 얘기하고요. 특히 예측하기 어려운 사업 환경, 성숙시장, 경쟁의 개방화, 세계화로 가기 위한 시점에서 꼭 필요한 사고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